가자.
아포칼립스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노란색 임홍규 선수예요.
오른쪽 떴다.
한시가 임홍규 선수고요.
근데 이맵은 또 왼쪽도 할만해. 근데 요새는 왼쪽도 할만해가지고.
7시가 김명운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 3대1 김명운 선수 앞서나가고 있어요. 매치 포인트. 이번 세트 경기 잡아내면 결승 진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임홍규 선수는 1경기 승리 따내고 난 이후에 내리 3연패 기록하고 있어요.
네.
아니 왜 명운이 형이 더 잘 캐냐?
안정된 build를 좀 선택하고자 두 번째 경기에서 선택했었던 build가 약간 상대 build에 비해서 애매해지면서 바로 승리를 이어가지 못한 것 자체가 약간 흐름을 빼앗기는데 일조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저 맨 위에 거 못 튕겨나 본데 얘 지금? 저게 돼야 되거든? 저거 안 튕겨졌다.
네. build 싸움에서 전체로 밀렸거든요.
됐다. 이번엔 안 튕겼어. 이번에도. 안 튕겨지네 잘. 저 맨 위에 게 튕겨져야 돼.
정찰의 그 시기 차이도 있기도 했었고 뭐 일단은 뭐 2인용 맵에서의 그런
네.
이크 자리 차이 별로 없어요.
경기이긴 한데 아무래도 그 어떠한 그 build를 꺼낸다 하더라도 부담스럽죠.
맞아.
네.
시전을 하면서도 상대는 뭐 아무거나 해도 되지 뭐 이렇게 맘 편하게 말을 한다면요.
7시가 근데 이제 그냥 붙여놨을 때 7시가
네.
뭐 그런 스코어를 직접 손으로 만들어냈지 않습니까?
잘 파는 거고 1시가 그 boosting 해주면 한동안은 1시가 좀 그래도 1시도 나쁘진 않아.
네. 2인용 map에서의 대결이고요.
근데 7시가 엄청 잘 파.
이번 경기 1시 쪽을 임홍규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이클은. 아, 국가스네 얘. 명운이 형 9드론 예상했나 보네.
가스 올리고 있어요.
명운이 형 12합인 것 같은데?
선가스 build
네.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아래쪽은 김명운 선수고요.
한 번을 못 이기는데 build 싸움?
Overlord 누른 상황.
스코어가 앞서고 12합을 선택을 한다면, 그리고 상대가 구드론이 아니고 선가스라면 자, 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네. 네.
아, 12합이다.
갖춰지는데요.
끝났다.
지금 나왔고 하나 좀 빼서 12 여기서 hatchery를 준비하고 있어요.
build 싸움 실력이지 당연히.
12 앞으로 시작합니다.
나름 안정적이면서도 가스 욕심낸 그 build를 선택한 임홍규 선수인데, 예, 스코어를 지금 많이 앞서고 있는 쪽에서는 그러니까 부유하게 하면서 상대가 부유하면은 뭐 똑같이 맞추다가면 내가 이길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 뭐 12풀이라던가 뭐 구드론 설마 저 상황에서 구드론 쓰겠어?
네. 네. 네.
라고 좀 대담한 플레이를 하는 것이 결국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스코어상으로 앞서갈 수 있는 선수만이 선택할 수 있는 지금 상황에서의 12 앞이죠. 2인용 map에서. 뭔가 스코어를 앞서고 있을 때는 과감한 수, 예, 뭐 공격적인 수 두 가지 모두 다 활용할 수 있는 선택인데 그 중에서 그냥 과감하게 앞마당을 먹는 build를 선택을 했는데 상대는 초반 출발을 하지를 않는
아, 넌 형이랑 3, 4위전이나 하자. 3, 4위전을 결승전으로 하면 되지. 내려와라.
네.
이런 build입니다.
Spawning pool 완성됐고 lair tech 올리고 있는 임홍규 선수입니다. 12 앞으로 경기 펼치고 있는 김명운 선수고요.
넉넉하지 못한 그 형편을
결승은 아직 갈 곳이 아닌가 보다 너가.
어떻게든 저 가스량으로 극복을 하려는 build이긴 한데, 이게 12합을 선택한 입장에서는 뭐 larva 개수도 많고 뭐 이후에 그 중반까지도 이 먼저 노려볼 수 있는 그
홍규야 내려와라.
네.
그리고 이제 짭치한테 깝치지 말고
수비적인 그런 플레이를 뭘 해도 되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그렇죠.
결승 갔으니까 짭치는 당분간.
와, 이거 좀 많이 안 좋은데요?
네. 초반에 상대가 좀 공격적으로 들어오는 그 build가 아니어서 저 이제 배를 불리면서 좀 원하는 운영을 할 수 있는 김명운 선수거든요.
들어가서 이제 봅니다. hatchery 펼친 거 보면 좀 압박감을 받게 되거든요. 아, 임홍규 선수 지금 발견했어요. 저 상대방의 build 싸움, 좀 계속된 그 build 싸움에서 자, 임홍규 선수가 좀 밀린 채 시작하고 있거든요.
아, 근데 build 싸움이 너무 크긴 하네.
은근 웃는 모습이 보였었죠.
이게 막 build 밀리면 역전할 짬이 없으니까 이게 좀 아쉽다 진짜.
네. 예, 앞마당을 상대 overlord로 확인을, 자신의 overlord로 상대 앞마당을 확인을 하고
저저는.
네. 그래서
제발 바닥에 creep이 없기만을 좀 빌면서 좀 왔었던 긴 여행을 왔던 <laughs> overlord였을 텐데, 그러니까 많이 실망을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타이밍 계산을 해야 되는 임홍규 선수거든요. 들어가서 봅니다.
다음 시즌은 내가 볼 때 진짜 저그 이제 지옥 갈 것 같은데?
앞마당 없는 거 좀 확인했고 상대방의 build 이 타이밍 올라가는 건물까지 확인.
옛날에 내가 당했던 맵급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3저그는 이번에 임팩트가 너무 큰데?
zergling 보내고 있어요.
내가 볼 때?
larva 수에서 앞서 나가는 김명운 선수.
내가 볼 때 그냥 본진 미네랄 10개짜리 map 한 두세 개 만들 것 같은데?
들어올 수 있는 그 길목을 zergling으로 막고 있거든요. spire tech 타이밍 절반 정도 완성이 됐고요. 여기서 지금 대기 중입니다.
zergling으로 노릴 수도 있는 거고, 뭐 앞마당 쪽에 two가스로 상대방과의 가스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더 여유 있게 자원적인 운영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주도권을 잡을 수 있죠.
형 포함 거의 4저그였습니다. 정확히 3.3저그였지? 그러네. 3.3저그.
네.
lair는 올라갔고 zergling으로 상대 입구 잡아놓고 드론을 아주 풍족하게 뽑았습니다.
와, 끝내 터졌네. 아니, 근데 냉정하게 지금 그 저그하고 토스하고 했을 때 맵이 좀 많이 좋아도 저그들이 좀 기본적으로 다 너무 잘해가지고 좀 빡세.
overlord를 미리 빼지 않고 있는 건 상대 의도를 zergling 위주의 그런 병력 편성이 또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감시를 하면서 뭐 희생을 한다 하더라도 드론 충분히 뽑아놨고 그냥 버티면 이긴다입니다 이미.
네, twin hatchery를 본진 안쪽에다가 만들어놨기 때문에 larva 아끼는 척하다가 overlord 빠진 틈에 zergling 발업되고 왕창 찍혀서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 sunken이라든가 zergling 숫자가 맞춰지지 않으면 밀리는 경우도 있으니까 overlord를 끝까지 지금은 감시합니다.
근데 토스들이 원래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건 아닌데 이번 시즌 좀 아다리가 이렇게 됐네요. 원래 이 정도는 아니야.
네. 지금 확인하고 있고 이 타이밍
토스들도 원래 저그 잘 이기고 해, 다전제에서. 근데 이번 시즌이 유독 그렇게 보이는 거지.
과연 임홍규 선수가 좀 살릴 수 있을 것인지. scourge 먼저 찍었고
저그는 개인 리그에서 항상 꾸준합니다.
여기서 over 먼저 끊었어요.
없었던 적이 별로 없어요. 저그는 진짜 꾸준해.
오, 예, 상대방의 overlord 컨트롤을 어느 정도
나는 왜냐면 내가 그 AS, 난
네.
맞춰. 그러니까 이게 정공법으로 안 되다 보니까 다른 수까지 지금 생각을 했었던
OSL 처음 할 때부터 진짜 저그가 많았어. 개인 리그에 항상. 진짜 한 15년 동안
그렇죠.
overlord 빨리 제거하기였던 것 같아요.
꾸준해.
네, 타이밍 잡고 지금 들어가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zergling까지 한꺼번에 쏟아져 내려온다라는 사실을 zergling을 통해서 또 확인을 했어요.
왜냐면 이게 또 개인 리그에 최적화되어 있는 종족이야.
그렇죠.
어느 정도는.
예, 후속타도 zergling이다라는 것을 지금은 숨어 들어간 zergling이 다 알려줬습니다.
SZ, SM이 이게 SH부터 해가지고 생각보다 이게 세.
네.
예, 그러면서 overlord 넉넉하게 지금 뽑아놨었던 것이 일단은 도움이 되고 있고요.
생각보다 이게 그래서 실력 좀 막 올인충들도 다른 종족은 많이 못 올라가는데 저그는 올인충들이 되게 많이 올라오지.
그렇죠. 이 타이밍에 상대 zergling 머리 숫자 mutal로 줄여가면서 자신의 zergling으로 밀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임홍규도 너무 잘 알아요.
네. 찾아가면서 하나씩 자, 제거를 해주고 있는데 여기도 수비하는 zergling들이 지금 많아서
어? 그래도? 아, 이것도 안 돼?
뮤탈과 zergling이 하나가 돼서 지금 끌어줘야 되는데,
아, 끝났네.
네, 상대방의 mutalisk까지 나왔어요.
드론으로 그 길을 앞을 막아버렸습니다.
네, 킬 마크 좀 완벽한 수비가 지금 되는 모습이거든요.
아, 합체를 했어야만 했습니다. zergling 뮤탈이 어떻게든 구멍을 뚫어놓고 지금 수응하고 그냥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그냥 완전 분리시켜버렸어요, 중앙을.
네. 네. 약간의 그 타이밍에
네.
챔버와 spore 사이를 저글링과 드론으로 막아놓고 상대방의 mutalisk는 어쨌든 spore에 쫓겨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내려와라. 형이랑 하자, 홍규야.
네.
자신의 mutalisk는 생산이 되다 보니 더 안정적인 상황으로 돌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뮤탈리스크가 좀 빠르게 좀 들어가면서 입구를 열어보려고 했는데 실패로 돌아갔고 다시 한번 좀 짜내면서 다음 타이밍을 준비하고 있는 임홍규 선수예요.
네, overlord가 잡힐 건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클템님 화이팅님 별풍선 1000개
아이고, 우리 클텐님
scourge에 의해서 순식간에
감사합니다.
화이팅님 1000개 감사합니다.
잡히리라고까지는 생각을 못했을 것 같거든요.
네.
아유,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또 1000개 고맙습니다.
하지만 그 찰나의 그런 타이밍을 강제로 지금 만들어내려고 했던 건데 대응 자체가
영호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수고했다고
워낙 좋아서요.
네.
감사합니다.
네, 상대는 그냥 이 상태에서 무난하게 플레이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저글링도 꾸준하게 던져서 mutal 색이 나오면서 저글링 후속타가 온다라는 사실도 알아서 sunken 방어 라인도 뒤쪽에다가 미리 만들어 놓고 상대 저글링의 진입 각도 지금은 주질 않았었죠.
고맙습니다. 우리 클텐님 화이팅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게 아쉽네요. 아, 열심히 했는데.
네. 다시 한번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도 방어 태세가 좀 갖춰져 있기 때문에 네.
결국 가스 차이는 가스 대 one가스라서 시간 주면은 당연히 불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막기만 해도 유리한 상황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김명운 선수거든요.
아, 따라가면서 scourge까지.
아, 여기서 해설에서 밀려요.
싸워도 문제, 싸우지 않아도 문제.
네. 네, scourge 왔습니다. 이번 타이밍을 살릴 수 있나요?
촬영 지금 3, 4위등 킬 아이디로 싸우는 중이라고? <laughs>
자, 더 많은 병력을 좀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스량에서 차이가 나고요.
GG!
체제!